자, 개정영어 2 비상 홍민표 3과 본문 암경 1페이지 시작합니다. 자, since가 현재 완료랑 같이 쓰일 때 뭐뭐 이후로 이거잖아. 그러니까 현재 완료 계속으로 쓰이는 거고 ever가 있어서 뭐뭐 이후로 계속 그 정도의 뉘앙스인데 크게 중요하지 않아. 가장 초기에 생명의 형태, 생명체라고 하게 생명체가 최초로 나타난 이후로 지구상에서. 이거 빨간색 왜 하는지 알겠지? appear는 100% 자동사야. 많이 없거든. 그러니까 be appeared 절대 안 된다는 얘기가 수동태로 되면 between 3, 40억 년 전에 이거 before로 바뀌면 안 되고 유기체들은 발전시켜 왔다. 발전되어 왔다. 그러니까 얘는 자동사로 쓰인 거네. 왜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니까. 자, 생명체 대신 life form 대신에 이제 organism으로 바뀌었고 유기체들이 발달되었다. 뭐로? 다양한 생명체로. life forms 그냥 생명체로 할게 삶의 형태인데. 자, from tiny bacteria 아주 작은 박테리아와 버섯들에서 from A to B지. A에서 B까지. 뭐 사과나무나 이제 인간들에 이르기까지. 자, 대부분의 종들이 멸종했지만 멸종한 반면에 while이 시간적인 거 아닌 거 문맥 보면 알겠지. 그러니까 while이 뭐뭐인 반면인지 아니면 뭐뭐하는 동안인지 어떻게 알아요? 당연히 while이 나오면 대개는 진행형이 나와. 그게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문맥을 봐야 돼. 그게 아니면. 그렇지? 뭐뭐하는 반면에인지 아니면 뭐뭐하는 동안인지. most 시리즈 4개 있는데 딴 거 바뀌면 안 되지. 자, 그 다음에 while이 그러니까 뭐뭐하는 동안에가 아니라 다른 접속사 뜻이 이제 뭐뭐하는 반면에 대조가 있고 양보도 있어. 비록 뭐뭐 하지만, 됐지? 그 앞에 있으면 대개는 양보로 쓰여. 뭐뭐 하지만 뭐뭐 한다. 이렇게 쓰이는 거고 while이 뒤에 나오면 대개는 이건 100%는 아니야. 그건 대조로 쓰인다고 보면 돼. 자, 대부분의 종들이 멸종했지만 species가 단수 복수 둘 다 쓰이는데 여긴 have가 쓰였으니까 그냥 복수란 얘기야. 복수한 거야. 당연히 대부분의 종들, 그러니까 여러 종들, 이종들, 백종, 뭐 종류가 많으니까. 자, 생존자들이 성공적으로 그들 자신을 적응시킬 수 있어 왔다. 자, have pp가 현재 완료고 have, can 뭐 이런 게 당연히 안 되지, 그지? have, could 이런 표현이 없기 때문에 have pp랑 be able to를 합친 거야. 그러니까 현재 완료랑 be able to. 그러니까 be able to가 뭐뭐 할 수 있다인데 have pp랑 합쳐지니까 have been able to 뭐뭐 할 수 있어 왔다. 됐지? 자, 그들은 성공적으로 그들 자신을 적응시킬 수 있어 왔다. 어디에? 그들의 환경에. surrounding이 인근의 주위의 형용사인데 뒤에 s가 들어가면 이제 명사가 돼버려. 주위 환경. 그러니까 environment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adapt가 나올 때마다 비교되는 단어 있지. 두 개 구분해야 되는 단어.
뭐야? Adopt지. 왜 안 나오냐? 자, adapt는 적응하다, 적응시키다. 이 자타 둘 다 쓰이고 얘는 입양하다, 채택하다인데 그렇게 외우면 돼. 어댑터 해외여행 갈 때 가져가지. 그 전기가 볼트가 안 맞으니까. 자, 얘는 adopt. 우리 부모님들 자동차 구매하실 때 옵션 막 추가하고 하시지. 선택해서 하는 거지. 이건 달린 게 아니라 이게 선택하다. 그래서 입양하다, 채택하다. 그렇게 외우라고. 그렇지? 외울 수 있지? adjust도 조절하다나 적응하다. 요 뜻이고. 그 다음에 themselves는 당연히 앞에 있는 most species 이거 얘기한 거고 얘가 복수 취급했기 때문에 have themselves, itself가 아니라 이렇게 된 거. their도 마찬가지로, 아 미안. 여기 themselves는 survivors, 생존자들 얘기하겠네. 그지? 여기도 생존자들 얘기하는 거고. 자, as of가 뭐뭐부로 이 정도인데, 그러니까 오늘부로, 내일부로 뭐 이 정도. 그러니까 그냥 뭐뭐부터 해도 상관없어. 2016년에 2016년부터 과학자들은 추정한다. 아, 뭐라고? 대략적으로 1조의 종들이 오늘날 존재한다고. 대신 당연히 종속 접속사 목적어로 쓰인 건데 이거 내 강의를 아직 안 들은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서 이거를 얘기하는 건데 학교에 이거 선을 그어 놓으라고. 종속 접속사 대시 주어랑 진주어랑 목적어로 쓰였을 때 <clears throat> 미안, 생략이 되나요? 이렇게 학교 영어쌤들한테 선을 그어놔. 그러니까 이거 관련 문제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나오진 않아. 생략되는 거. which나 what으로 바뀌지 않는 거. 이거는 나오는데 그 생략되고 안 되고 그건 나오진 않아. 자, 그 다음에 exist도 아주 중요한 자동사야. 100% 자동사. 이거 많이 없어. 얘기했듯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수동태로 바뀌면 안 되는 거 주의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기할게. extinct는 멸종한이지. 단어장에도 넣어놨는데 형용사야. 형용사이기 때문에 get, go, fall, turn, grow, come, become. 해석 공식의 이 형식 보면 나오지. 그지? go extinct, 멸종하게 되다야. 근데 현재 완료니까 have gone extinct가 된 거고. 자, out of which, 그런데 그것들 중에서 out of가 단어장에도 넣어놨듯이 넣어놨냐? Out of A가 A 중에서, A 때문에 A에서 밖으로 또 A에서 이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A 중에서라는 뜻이 있어. 여기 적용하면 그거야. 그러니까 out of which, 그런데 그것들 중에서 which 앞에 콤마 있으니까 계속적이야. 근데 out of가 그냥 붙은 거야. 그래서 이걸 갖다가 굳이 바꾸자고 하면 and out of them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그렇지? 그러니까 조심할 게 which가 that으로 바뀌면 안 되는 거, 또 it으로 바뀌면 안 되는 거, 또 them으로 바뀌면 안 되는 거. 근데 them으로 바뀌려고 하면 앞에 and가 있으면 된다. 됐지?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이게 왜 which가 them으로 바뀌면 안 되냐? 앞에 보면은 estimate가 동사란 말이야, 문장에. 그리고 exist라는 동사는 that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거지. 접속사 다음에 주동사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 are documented, 기록되어져 있다. 동사가 또 나와. 만약에 them이면 동사가 못 나오거든.
That이든 them이든 못 나와. 왜? 아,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 테스트 안 되니까. 근데 that은 뭐 전치사 다음에 쓸 수가 없는 거고 당연히. 자, 그래서 them은 them으로 만약에 바뀌면 그 are가 are documented라는 동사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and를 넣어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원리는 이거였고 이해 안 되면 그냥 외워. out of which and out of them으로 바뀔 수 있는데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 자, 그런데 그것들 중에서 앞에 것들 중에서 겨우 160만 종이 are documented, 기록되어져 있다. 됐지? 그 다음에 a glance, 이게 흘끗 봄인데 동사일 때도 at이 뭐 따라다니긴 하는데 앞에 a가 있으니까 당연히 뭐야? 동사가 아니라 명사인 거 알 수 있지. 하나 더. 만약에 a가 빠지면 명령문이 되는 거야. 명령문. 여기까지는 괜찮아. 그러니까 일부 놀라운 종들을 한번 봐라. 힐끗 봐라. 이게 막 쭉 보는 게 아니라 흘끗 보는 거야. 흘끗 봤다가 좋아하는 남자가, 내가 여자인데 좋아하는 남자가 옆에 있어. 빤히 뚫어지게 볼 수는 없지. 살짝 봤다가 딴 데 쳐다보, 딴 데 본 척하고 이게 glance야. 그 정도 생각하면 되는데 어쨌든 얘가 만약에 a가 빠지면 may라는 게 못 나온다고. 이게 이 문장의 동사니까. 그렇지? 그래서 앞에 a가 있는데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A 빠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일부 놀라운 종들을 흘끗 봄은 보는 것은 그렇게 할게. May put human life, 인간의 삶을 놓을 수 있다. Into perspective, 관점 안으로 놓을 수 있다. 직역하면 이거야. 인간의 삶을 관점 안으로 놓을 수 있다는데 관점 안으로 넣으니까 A라는 거를 넓게 관점에 놓고 바라볼 수 있다. 뭐 이런 뜻이 된 거야. 그렇지? 다음에 흘끗 봄은 인간의 삶을 놓을 수 있다. 어떤 관점 안으로. 요건데 또 어떤 종들이냐? That have evolved. 진화해온. 됐지? 관계대명사 주격이기 때문에 생략은 안 되지만 이 that이 원래 which로 바뀔 수 있거든? 있는데 앞에 관계대명사 that만 써야 되는 경우 너네 문법 배운 적 있을 거야. 자, 이것 때문에 이게 반드시 적용이 되는 게 아니거든. 자, 그래서 which로 바꿀 수 있는데 결론만 얘기하면, 근데 학교에 따라서 좀 나이 드신 분들이나 옛날 분들은 이거를 고집하셔서 요거 that which로 바뀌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거든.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학교에서는. 모의고사 수능에는 그거 나오진 않아. 알겠지? 자, 그 다음 have evolved. Evolved도 뒤에 뭐가 나와? 목적어가 나오지. 그러니까 타동사가 된 거야. 되니? 자, 이것만 표시되는데 같이 표시됐다. 미안해. 그들 자신의 어떤 생존의 또 적응, 생존과 적응의 과정, 경로를 발전시켜 온 놀라운 종들을 흘끗 보는 것은, 아, 이거 뭐 간단히 얘기하면 그냥 생존해온, 뭐 진화해온 이거야. 진화해온 놀라운 종들을 흘끗 보면 인간의 삶을 놓을 수 있다.
관점 안으로. 즉 인간의 삶을 넓게 볼 수 있게 한다. 뭔 얘기냐면 진화한 종들을 보면 인간의 삶도 거기에 사용할 만한 면을 배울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죠. 적용할 수 있는 거. 아, 쟤네는 저렇게 해서 진화했으니까 발달했으니까 우리도 저렇게 배워야겠다. 이런 거지. Inviting us, 우리를 초대하면서 뭐 하라고? 물으라고. 물어보라고. Invite는 초대하다인데 그냥 권유하다. 이 정도의 의미로 쓰인 거고 그 의미가 있어 그냥. 그 다음에 단어장 보면은 뭐야 그랬지? 아, 단어장이 아니구나. Inviting이 분사구문이가 알겠지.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지만 바꾸자고 하면 as it invites, 그것이 초대하면서, 그치? it이 가리키는 게 뭐냐면 잠깐만, 앞에 있는 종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흘끗 봄이야. A glance. 그러니까 놀라운 종들을 바라보는 것, 이거는 인간의 삶을 관점 안으로, 즉 넓게 볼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권한다. 우리에게 권유한다. 뭐 하라고? 흘끗 보는 게. 그치? 그래서 as it invites 이렇게 한 거야. 우리에게 권한다. 한글 내용 보고 그냥 어색하면 얘기해. 물어보라고 요청한다. 물어보라고 권한다. Invite가 사역, 지각, 일반, 일반 동사지. 그래서 to부정사가 ing로 못 바뀌는 거. 우리가 물어보라고 요청한다. 권유한다. 뭐를? 의, 주, 동을. 자, 여기 what 갖다가 우리의 위치가, 그러니까 어떤 자연 환경에서, 자연 세계에서 우리 위치가 어디냐. 그러니까 우리를 만물의 영장이라고도 하고 이제 가장 높은 종이라고 하는데 우리 위치가 과연 무엇인가 이걸 묻다고 하는 묻게 권유한다고 하는 건데 여기 what이 당연히 의문사로 해석되는 게 가장 자연스럽지. 우리의 위치가, 입장이, 랭킹이 뭔지. 그지? 이게 자연스러운데 우리의 위치인 것을 물으면서 이건 좀 이상하지. 그러니까 이 what이 the thing that으로 바뀔 수 있어요. 한번 여쭤는 봐. 알았지? 안 바뀌는 게 정답인데 문법적으로는 그것도 가능하긴 하니까 뭐 여쭤는 보라고. 자, 그다음 의주동 그렇게 외우면 되는 거고. 자, mind controlling parasite. 그 정신을 컨트롤하는 기생충이래. 이게 뭐냐면 zombie ant fungus. 좀비, 개미, 곰팡이. 뭐야 이건? 자, 상상해 봐라. 뭐를? 뭔가가 비밀스럽게 들어가는 걸 상상해 봐라. 자, 여기 상당히 중요한데 해석 먼저 하고 얘기할게. 자, 뭔가가 몰래 너의 몸에 들어가는 걸 상상해 봐라. 여기 enter는 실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enter into 같은 걸 바뀌지 않는다. 그리고 controlling 한다고. controlling과 entering이 병렬 구조지. 너의 행동을 controlling 한다고 상상해 봐라. Turning you, 너를 바꾸면서 뭐로? 그 좀비들 중에 하나로. 여기 복수 중에 하나니까 당연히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알지? 그 zombies고 SF 영화에 나오는 좀비들 중에 한 마리, 한 마리란다. 한 분으로 바꾸면서. 자, 두세 가지 설명합니다.
Imagine 먼저 설명하면 이걸 지각동사랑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건 아니고 지각동사처럼 쓰이면 안 된다 이게. 그러니까 지각동사랑 비슷하다고 얘기하면 이걸 동사원형 가능하구나 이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절대 아니야. 동사원형 하면 안 되는데 근데 나올 수 있는 비슷한 예외가 있어. 먼저 보여줄게 밑에. 자, 여기는 5형식으로 본 거야. 5형식으로 본 거라서 imagine A, B, A가 B 하는 걸 상상하다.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되니? 자, 이 B 자리에 to부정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 아, 저기 ing가 나온 거고 이걸 잠깐 보여줄게. 여기 보면은 imagine이 5형식으로 쓸 때 일반 동사 다음에 A, B, B 자리에 to부정사라고 내가 가르쳤는데 예외되는 거 해석 공식에 몇 개 써있지? 그게 이제 포함돼 있어. 포함되어 있는 건데 imagine A, B, B 자리에 ing 나온 거 요거야. 됐지? 자, 근데 밑에 보면 imagine somebody나 something, to be something이나 to do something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다른 영영사전들 보면은 to do, to 다음에 일반 동사가 나오는 사례는 안 나와. 그 예문들은 안 나오고 그냥 to be 이거는 나와. 알겠지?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이게 수능이나 모의고사 문제 절대 안 나와. 일단 ing가 기준이야. ing가 기준이고 to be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to 어떤 일반 동사는 안 나온다. 여기 사전적인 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학교에 여쭤보라는 얘기야. 그렇지? 그러니까 entering이 to enter로 바뀔 수 있어요? 한번 여쭤봐. 학교마다 다 다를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사전에는 아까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시험 문제가 뒤늦게 나온다. 요거 들이밀면 돼. 여기 영영사전 용법 보니까 나온다고 돼 있는데요. to도 나온다고요? 이거 들이밀면 되고 사이 좀 안 좋아지는 선생님한테 그거 따지고 뭐 하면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에 가급적이면 entering이 to enter로 바뀔 수 있어요? 여쭤보라고. 그렇지? 자, 이렇게 선을 그어 놓고 두 번째 이건 5형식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고 2번은 2번, 3번이 있는데 요거는 상상해 봐라. 뭐를? that 이하를 삼형식으로 쓴 거야. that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그래서 something이 비밀스럽게 enter 한다고 상상해 봐라. enter 다음에 s가 들어가지 이제. something이 단수니까. 뭔지 알겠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삼형식은 삼형식인데 something에서 끝나는 삼형식이야. 앞에 that이 생략되는 게 아니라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something에서 끝나는 삼형식. 됐지? 그러니까 뭔가를 상상해 봐라. 어떤 무언가냐? Which that enters. 들어가는 무언가. 이렇게 되는 거지. 또는 which that is entering. 들어가고 있는 무언가. 자, 시험이 진짜 어렵게 나온 학교 경우까지 지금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외고 수준이니까 이 정도까지 뭐 나오겠냐마는 알아두라고. 그러니까 entering이 that 앞에 that이 생략 가능하니까 enters로 결론은 바뀌어야 되는 거고 to부정사 바뀌는 거 안 바뀌는 여쭤보고 이건 여쭤볼 필요 없어. 당연히 할 수 있는 거니까. 세 번째는 imagine something. 뭔가를 상상해 봐라. 어떤 뭔가냐? 다시 할게. 뭔가가 너의 몸에 들어가는 거를 상상해 봐라. 이거랑 너의 몸에 들어가고 있는 뭔가를 상상해 봐라. 뉘앙스가 좀 다르지? 그러니까 뉘앙스 차이야.
이게 뭐 진행이 강조 중이다 뭐하다 말도 안 되는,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는 당연히 바뀔 수 있으니까 뉘앙스만 다른 거다. 무언가를 상상해봐라. which that enters. 들어가는 무언가. 평상시에 보통 들어가는. 오른쪽 거는 지금 들어가고 있는 무언가. 그 뉘앙스 차이야. 그러니까 약간 그 꺼림칙한 느낌을 살리는 거는 오른쪽이 맞겠지. 그지? 이렇게 바뀔 수 있으니까 이거 여쭤봐. 아, 이건 여쭤볼 필요 없고 to enter로 바뀔 수 있어. 그것만 물어보면 된다. 혹시 이거 서술형 나오면 서술형에서 언제 쓰냐면 imagine부터 behavior까지가 10단어인데 몇 단어 이거? 10단어인데 좀 길게 써라. 1, 2, 3, 4 또는 1, 2, 3, 4, 5 1, 2, 3, 4 한 단어 더 추가해라. 11단어로 써라. 그러면 이 밑에 걸 써라는 얘기야. 그렇지? 그 다음 갑니다. Turning 여기는 분사 구문인데 크게 중요하진 않고 and나 as turns, and는 그리고 나서 그것이 너를 바꾼다고 상상해봐라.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nd나 as 이거 아마 안 바꿀 거야. And나 as it turns, as가 되면 그것을 너를 바꾸면서 그것이 너를 바꾸면서 이렇게 되는 거. 자, 그 다음 그것이 너를 바꾸면서 뭐로? 그 좀비들 중에 한 마리, 한 분으로. 좀비도 존중해줘야지. 자, does that sound creepy? 그것이 오싹하게 들리니? 사운드가 이 형식으로 쓰인 거 알겠지? 자, 그 다음에 that은 앞에 문장 전체. 자, 7번. 그것이 정확히 방식이다. 이것도 앞에 거 전체 얘기하는 거야, 그냥. 6번, 7번의 that은 같은 거로 보면 되겠다. 그것이 정확히 방식이다. 어떤 방식이냐면 어떤 그 기생하는 곰팡이 종들이, 균류 종들이 개미 군집을 공격하는 방식이다. 결론 일단 이거야. 꾸며주는 거 나중에요. 자, 그것이 정확히 방식이다고 노란색 많이 했지? 일단 설명할게. 자, how는 많이 나랑 했지? How는 두 단어 바꾸면 the way, 세 단어로는 the way that, 네 단어로는 the way in which나 by which. 이거 중요하지 않아. 자, 그 다음 어디야? 자, how를 갖다 이렇게 바꿀 수 있었고, 그 다음 called 바뀌는 거는 기억날 거야. 명사 다음에 ing, pp, 전명구, 형용사 나오면 중간에 99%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돼 있다. 이거 밑에 것도 마찬가지고 inhabiting도 이렇게 바뀔 수 있으니까 그냥 봐도. 자, 그것이 방식이다. 또 어떻게 공격하는지이다. 그 다음에 얘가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지. 앞에 a가 있지. 그래서 attacks야. S 빠지면 안 돼. 그 어떤 종들이냐? 좀비, 개미, 곰팡이라고 불리는 종들.
이름이 좀 특이하지? 어떤 그 곰팡이, 좀비 곰팡이 균이냐면 inhabiting, 그 거주하는, 사는, 어디에? 열대 숲들에, 전 세계 열대 숲들에 거주하고 사는 이거고 inhabit이 주의할 게 타동사야. 타동사라서 뒤에 목적어 바로 나와. inhabit in 같은 거 나오면 안 된다. 왜? 앞에 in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면 돼. 그렇지? 그렇게 외우고 얘랑 주의할 단어가 inhibit. 얘는 금지하다, 억제하다지. 그래서 같이 묶어서 외워. prohibit, inhibit. 그렇지? 이거는 금지하다, 억제하다. 이렇게. 자, 여기 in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다. What happens is that 발생하는 것은 what 다음에 happen, happen 다음에 s가 들어간 걸 보니까 여기 what이 단수 취급한 거 알 수 있겠지. 그래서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뀔 수 있지. 그게 중요하지 않은데 써놔서 그냥 이것도 제가 발생하는 것이 뭐냐면 that 이하다. that 딴 걸로 바뀌면 안 되고 생략도 안 돼. Spores. 여기 부분 좀 특이한 게 있는데 그 spores, 포자들이 어떤 세포 같은 거 얘기하는 곰팡이 균이에 그 곰팡이에서 나온 포자들이 뭐뭐 할 때 land on an ant, 개미 한 마리에 어떤 개미에 착륙할 때 land가 땅인데 비행기가 땅에 닿으면 착륙하는 거고 배가 땅에 닿으면 상륙하는 거고 뭔지 알겠지? 나 어디다 써놨지 이거? Land on 단어장에 어디 있을? 여기다. 내려앉다, 상륙하다, 착륙하다. 여긴 내려앉다라고 할게. 그렇지? 내려앉을 때, 즉 닿을 때 이거지. Spores가 복수니까 land야. Land 다음에 s가 안 붙은 거지. 자, 근데 생뚱맞게 그 포자들이 내려앉을 때 개미 한 마리에게 그것이 감염시킨다. it이 가리키는 게 없어 앞에. 그러니까 앞에 거 자체 내려앉는 것 자체 행위가 감염시키는 거냐? 이건 좀 억지가 있지. 자, 그래서 it이 아니라 원래는 they를 써야 돼. 그러니까 이 책을 보면 이 교재에 보면은 it이 가리키는 게 앞에 곰팡이 4번 여기 it infects 곰팡이 포자를 가리키냐고 썼는데 분명 복수로 돼 있거든. 단수는 spore고 이건 복수형으로 쓴 거야. 뒤에 s를 붙었기 때문에. 그리고 land 다음에 s도 안 붙였고 여긴 복수 취급을 한 거야. 근데 왜 it이 아니라 they가 아니라 it을 썼는가? 그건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고 혹시나 해서 인터넷에 나와 있는 강의들을 싹 다 한번 봤는데 당연히 설명 안 하고 넘어가 다. 왜 특이한지도 설명을 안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어쨌든 꼭 학교에서 they로 바뀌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맞지 그게. 이거 여쭤봐. 여쭤봐서 확인을 하자. it으로 나온 거니까 infect가 된 건데 왜 이런 의도로 썼는지 내가 모르겠어. 학교 이거를 여쭤봐라. 자, 그 포자들이 곰팡이 균에서 나온 포자들이 개미에 내려앉을 때 어떤 개미냐면 searching for food, 식량을 찾는 숲에서. 이거 searching은 당연히 뭐가 생략돼서 중간에 which is나 that is가 생략돼 있지. 그지? 찾고 있는 개미에게 내려앉을 때 그것이 그 개미를 감염시킨다. Hijacks, hijacking한다. 컨트롤한다. 자, 감염시키고 장악하고 컨트롤한대. 뭐를? 그것의 뇌를. 자, 이게 주의할 게 여기 it이 만약에 학교에서 맞다고 하시면 어떤 근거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교과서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it이 맞다고 하는 가정하에 얘기할게. 여기 it만 앞에 있는 포자 얘기하는 거고 여기 its, its는 다 뭐 얘기하는 거야? 개미를 얘기하는 거지. 그지? 개미의 어떤 그 중추신경계, nervous system의 신경계잖아. 중추신경계를 갖다가 장악하고 그리고 그것의 뇌를 갖다가 컨트롤해. 특수한 chemical을 가지고. 됐지? 자, victim. 또 victim은 당연히 또 개미고 다 개미야. 그 개미는 행동하지 않는다. 개미처럼. 그게 아니라 좀비처럼 행동한다. 이거고 but 다음에 act가 생략되어 있다고 봐도 그냥 무방해. Not A but B 이렇게 봐도 되고 그 다음 not A but B 구조가 깨지는 경우가 있지. 그러니까 병렬 구조가. 그러니까 not A 자리에 동사원형인데 but B 자리에는 동사원형이 안 나오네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해석해. 그렇지. 이거 문법제 나오진 않으니까. 그 희생자는, 피해자는 prey는 행동하지 않는다. 개미처럼. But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러니까 but 다음에 그냥 rather로 해석을 해. But을. 그게 아니라 오히려 좀비처럼 행동한다. 됐지? 그러니까 여기 act가 생략되어 있다고 봐도 되고 중복되니까 뺀 걸로. 자, 좀비처럼 행동하는데 그것은 다 이제 개미 가리킨다. 뒤층충 나올 만하지? 그 개미는, 희생자 개미는 멈춘다. 뭐를? 식량을, 먹이를 찾는 것을 멈춘다. 하던 걸 그만두는데 이 searching이 to search로 바뀔까? 안 바뀌니까 노란색 안 칠해졌지. For its colony. 그것의 어떤 군집을 위해서. 그리고 대신에 나무를 올라간다. 그리고 나뭇잎을 붙잡는다. 또는 나뭇가지를 붙잡는다. Where? 그런데 거기서 두 단어로 and there로 바뀌는데 그런데 거기서 그것이 마침내 죽임을 당한다. 다 개미지. 뭐에 의해서? 그 곰팡이에 의해서. 잔인한 놈이네. 자, where는 어떻게 바꿔? And there로 바뀔 수 있고 and there 붙어 있어도 상관없어. And there 그리고 거기서 그것이 마침내 죽임을 당한다. 그리고 and there 맨 끝으로 써도 되고 그 다음 where를 갖다가 당연히 두 단어로 <coughs> 미안, in which로 바꿀 수 있고. 됐지? 그 다음 곧 이게 나무 줄기인데 stalking 할 때 그 stalk야. 포자들의 한 줄기가 자란다. 그 개미의 머리 뒤에서. out of가 뭐뭐에서, 뭐뭐 중에서 아까 했지? 그러니까 그 개미의 머리의 뒤에서 자란다. 아, 끔찍하다. 자, from which 그런데 거기에서 from it으로 바뀌면 안 되지. 더 많은 포자들이 개미에게, 더 많은 개미에게 접근할 수 있다. More, more 중요한 단어인데 빼먹었다. 파란색이다. Under the tree 그 나무 아래에 있는 더 많은 개미에게. 그러니까 개미 한 마리가 죽어 숙주가 된 거지. 숙주가 돼서 죽은 다음에 거기서 또 포자가 위에서 자라고 이제 튀어나오고 그 밑으로 이제 개미한테 가서 더 많이 감염시키는 거지. 중요한 거, 중요한 거 두 가지 설명합니다.
자, from which는 밑에 나올 텐데 아니 아니야. 자, 이제 가을 되니까 자, from which는 where로 바뀔 수 있고 한 단어 아까랑 똑같은 거지. 아까 거 반대인가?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from which를 where로 바꾸던가 그 다음에 밑에 거 can access는 얘가 타동사야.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 접근성을 가지다, 접속하다 뭐 이거거든. 타동사이기 때문에 뭐 to 같은 게 안 나오는데 만약에 얘가 명사로 바꾼다. 그 have가 앞에 있겠지. have access가 되면 to가 쓰여야 돼. 바로 명사 나오면 안 된다. 이거 주의해라. 뭐라고? can access 세 단어로 하면 아, 뭐야, 네 단어로 하면 can have access to 이렇게 된다고. 그렇지? 자, 그런데 거기서 더 많은 포자들이 더 많은 개미에게 접근할 수 있다. 아, 그 나무 아래에 있는 잔인한 그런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콤마 뒤에 나와서 이제 동격이나 부연 설명하는 건지 알겠지? 잔인한 그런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뭐에? Expanding the fungus territory. 그 곰팡이의 영역을 팽창하는 것에 확장하는 것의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거지. 주의할 게 있어. 뭐냐면 expanding 내가 또 녹색 칠해놨잖아. 이유가 있지.